<laughs> 그냥 지나가지를 못하겠네. 혹시 나와 있나 하고 봤더니 나와 있네. <laughs> 안 먹을 거야? 너는 졸리구나. 먹지 마, 졸리면. <laughs> 아유, 해가 많이 나야 되는데 해가 그냥 찔끔찔끔 나다 또 숨고 그래갖고 니네가 많이 춥지? 잘 지내고 있어. 아줌마 갈게. <laughs> 가을아, 밥 먹었니? 가을이, 밥 먹었어? 가을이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잘 있어. 가을아, 가을이 맘마 많이 먹었구나. 맛있는 거. <laughs> 가을아, 잘 지내고 있어. 아, 이뻐. 가을이 이렇게 이쁘니? 아, 왜 여기까지 내려왔어? 어? 코코야, 왜 여기까지 내려왔어? 저 위로 올라가자, 아줌마랑. 응? 아줌마랑 올라가자. <laughs> 밥 줘. 알았어, 밥 줄게. 줄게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위에서 먹자, 위에서. 여긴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저 위야. 언니들이 있는데. 아니야, 언니들이 있을 거야. 저 위에 가면. 가자. 언니들 만나자. <laughs> 빨리 와. 빨리 와. 코코야. <laughs> 언니한테 가자, 언니. 거기 누, 누우면 안 돼. 거기 축축해. 그냥 가, 그냥. 어, 축축해. 올라가, 올라가. 저 위로 가자. 빨리 와. 어. 언니들 불러봐. 니코야 하고 불러봐. 네코 언니. 가자, 가자. <laughs> 야. 아유, 그렇게 S자로 가면 아줌마 어떻게 가라고. 다 왔네. 여기서 먹자.
가자. <laughs> 아유, 완전 새똥 천지네, 의자가. 여기, 여기서 줄게. 어, 알았어. <laughs> 리코. 아우, 배고팠어. 많이 먹어. 맛있지? 많이 먹어. 아, 이뻐. 다 밥 다 먹어, 그거. 오늘 밤에 춥대. 그러니까 먹어야 돼. 아우, 잘 먹네. 리코 언니는 진짜 잘 먹어. 코코야, 밥 좀 잘 먹어. 많이 먹어. 저 밥 다 먹었나 보네. 응? <laughs> 밥 다 먹어야지. 코코랑 리코 너무 이쁘네. <laughs> 코코야, 코코 아줌마 좀 봐봐. 코코, 야, 예쁜 영상 좀 찍으려고 사진 좀 찍으려고 그랬더니 왜 그래? 응? 응, 거기 새똥 천지야. <laughs> 아유, 거기 새똥 많아. 거기 비비지 마. <laughs> 뭐해? 아, 이뻐. 거기 앉아있을 거야? <laughs> 아줌마 갈게. 코코야, 아줌마 갈게. 코코야. <laughs> 코코 밥 더 먹을래? 응? 아유, 거기 차가운데 거기 앉아있어.
코코야. 아, 코코 이뻐. 아유, 거기 차가운데 거기 누워가지고 밥 줄게. <laughs> 음, 아이고, 아줌마한테 애교 부리고 싶어. 응? 애교 부리고 싶어. <laughs> 그렇게 좋아? 어디 가? 글로 갈 거야? 밥 먹으러? <laughs> 어디서 먹을까, 밥? <laughs> 네가 먹고 싶은 대로 정해. 밥 줄게. 아, 이뻐. 아, 이뻐. <laughs> 아이고, 밥 줄게. 어디서 줄까, 밥? 응? 밥 어디서 줄까? <laughs> 가라고. 밥을 주라고 말라고. 아이고. <laughs> 떨어져, 떨어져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올라와. 그거 다 먹어. 아우, 배고팠구나, 너. 아줌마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도 밥 먹는 거 보니까. 어? 밥에 막 달려드는 거 보니까 배가 많이 고팠어. 어? 아줌마 앞에 있는데도 그냥 막 밥 먹네. 친구들 어디 갔니? 아, 오늘 되게 춥다. 아우, 잘 먹네. 많이 먹어라. 애기들도 데려다가 먹어. 아, 이뻐. 다른 애들이 안 보여, 오늘은. 그거 다 먹어라. 남기지 말고. 너무 작아, 너. 찌꾸 거기서 뭐 했어? 이리 와. 응? 밥 먹었어? 밥 먹었니? 꼬미는 일로 와. 꼬미야, 이리 와. 아유, 언니한테 왜 언니 먹는 거 같고 그래. 너 거 여기 있는데. 꼬미야, 일로 와라.
아유, 꼬미야, 너 진짜 왜 그러냐. 밥 먹어라. 언니들 먹는데 그러지 말고. 야, 너 밥 엎으기만 해. 너 지금 몇 번째 엎은 건 줄 알아? 아, 저 언니 먹는데 저 한 대 맞지 저러다. 아이, 진짜 언니 밥 먹는데. 야, 씨, 너 뭐 하는 짓이야. 그 스크래처 아니야. 내려와. 아, 저 진짜 밥 다 엎어놓고 저거 어떡할 거야 저거. 엄마마. 아, 나 진짜 저 화상. 야, 진짜 너 왜 이렇게 똥꼬발랄이야. 어떡하냐 너 진짜. 아줌마 손 다 뜯어놓고. 두점아, 두점이 밥 다 먹었니? 밥 많이 줬는데. 너는 바닥에다 줘야 밥을 먹구나. 아줌마한테 한 대 맞다 <laughs> 밥 먹는 거로 하는 거야? 너 밥 진짜 오늘 세 번 엎었어 너. 아, 장난 너무 심하게 치는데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아이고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아유, 밥을 두 공기씩 먹으니까 사료를 갖고 나와도 간당간당하네. 어? 아줌마가 진짜 넉넉하게 갖고 오는데도 간당간당해. 많이 먹어서 좋은데 아줌마 너무 무겁다. <laughs> 왜 예쁜 짓을 해? 응? 아우, 털 깨끗하고 그냥 관리 잘했다. 응? 너 근데 저 위에서 잠을 잘 수가 있어? 응? 아이고, 거기가 따뜻해, 아가. 똑똑하네. <laughs> 같이 다니던 동생 어디 갔어? 어? 친구. 걔 또 없네 오늘. 앉아서 먹어. 얼른 먹어.